대한민국의 큰 관심사 중 하나는 바로 통일이다. 그렇다면 통일은 언제쯤 이루어질까? 한반도의 통일에 대한 예언들을 살펴보자.
남사고비결. 남사고 비결은 한국의 예언서로 조선 명종 때의 예언가 격암 남사고가 지었다. 그는 생전에 여러 예언을 적중시켜 이미 조선 최고의 예언가라고 인정받고 있었다. 남사고는 명종의 어머니인 문정왕후의 죽음을 예언하면서 이후에 벌어질 붕당 정치 상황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예언했다고 전해진다. 또한 그는 임진년에 백마를 탄 사람이 남쪽으로부터 나라를 침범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정말로 임진년에 왜장가토가 백마를 타고 쳐들어왔다. 바로 임진왜란이다. 이렇게 뛰어난 예언가였던 남사고가 남긴 예언서가 바로 남사고비결이다. 여기에는 한반도에서 일어날 일들에 대해 기록되어 있으며 큰 환란이 일어나는 시기에 대해서도 이야기한다. 남사고는 자손들이 말세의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이러한 예언을 남긴 것이라고 한다. 또한 이는 천기에 관한 책이라 하여 간행하지 않고 비밀리에 자손들이 보관해왔다. 그러다가 8.15 광복 후에 자손들이 이를 세상에 공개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6.25 전쟁과 분단을 겪고 난 후 남사고 비결에 이에 대한 내용이 이미 예언되어 있다는 것이 알려지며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그런데 이 책에는 한반도가 통일되는 시기에 대한 예언도 담겨 있다. 그 내용은 이렇다.
통합진연하시 용사적 구희월야 백의민족 생진년. 통합되는 때는 언제인가? 용사년 적구의 기쁜 달이다. 백의민족이 살아나는 해다.
여기서 용사는 용의 해와 뱀의 해를 뜻한다. 또한 적구는 병술월을 의미하며 이는 60개월에 한 번, 즉 5년에 한 번씩 돌아온다. 그래서 예언대로라면 용이나 뱀의 해이면서 병술월이 들어있는 시기를 찾아야 한다. 현 시점에서 가장 가까운 것은 바로 을사년인 2025년이다. 그리고 그 다음 용이나 뱀의 해이면서 병술월이 들어있는 시기는 2060년으로 꽤 긴 시간이 흐른 후다. 그래서 이 예언을 믿는 이들 중에는 2025년에 통일이 될 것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탄허 스님. 탄허 스님은 대한민국 불교에도 커다란 업적을 남긴 인물이다. 그런데 탄허 스님은 대중에게는 예언가로 더 유명하다. 탄허 스님 생전에 정확하게 미래를 내다본 여러 가지 일이 있었기 때문이다. 탄허 스님은 6.25 전쟁, 무장공비 침투 사건, 베트남 전쟁 등에 대한 예언을 적중시키면서 한국의 대예언가로 널리 알려졌다. 탄허 스님은 우리나라의 미래에 대해서도 여러 예언을 남겼는데 그 중에는 통일과 관련된 예언도 있다. 예언을 들어보자.
월악산 영봉 위에 달이 뜨고 이 달빛이 물에 비치고 나면 30년쯤 후에는 여자 임금이 나타난다. 여자 임금이 나오고 3에서 4년 있다가 통일이 된다.
이 예언은 1970년대에 이루어졌는데 그 당시에는 황당하게만 여겨졌다. 월악산 주변에는 산봉우리와 달빛이 비칠 만한 물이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놀랍게도 1983년에 충주댐이 완성되면서 월악산 봉우리에 뜬 달이 물에 비치게 되었다. 그리고 이로부터 정확히 30년 후인 2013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등장했다. 하지만 예언에 나오는 여자 임금이 박근혜 대통령이라면 그로부터 3에서 4년이 지난 후에 통일이 되어야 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자 사람들은 이에 대해 다른 해석을 내놓기 시작했다. 먼저 머지않아 대한민국에 또 다른 여자 대통령이 등장할 것이라는 주장이 있다. 또 다른 의견으로는 여자 임금이 나오고라고 했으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수감 상태에서 풀려나오고 3, 4년 지난 뒤에 통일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해석도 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면된 것은 2021년 12월이다. 이로부터 3, 4년 후라고 하면 2024년에서 2025년경이다. 한편 이 여자 임금이 대한민국의 여성 대통령이 아닌 북한의 여성 지도자를 뜻하는 것이라는 의견도 있다. 신도사.
일제강점기가 지나고 우리나라는 1945년에 해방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 무렵 지금은 북한 땅인 황해도의 구월산에는 많은 도사들이 살고 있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유명한 도사가 있었는데 그는 신도사라고 불렸다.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고 난 후의 사회 분위기는 대단히 혼란스러웠다. 이렇게 사회 분위기가 뒤숭숭해지자 사람들은 용하다는 구월산의 신도사를 찾기 시작했다. 그날도 개성에 사는 한 남자가 점을 보기 위해 신도사를 찾아왔다. 도사들이 점을 볼 때 그 사람의 사주팔자에 대한 내용을 글로 쭉 써서 주는데 그 끝에 신도사는 네 글자를 더 써넣었다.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이도 남하. 이는 한자로 옮길 이, 길도, 남녘 남, 아래하이며 남쪽으로 이동하라는 뜻이었다. 이를 본 남자는 잠시 고민하다가 신도사에게 이렇게 물었다.
간단하게 짐을 꾸려서 남쪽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아니다. 전답을 모두 다 팔고 가산을 정리해서 내려가라.
신도사의 대답을 듣고 남자는 당황했다.
남쪽의 어느 지역으로 가라는 말씀이십니까?
한강 아래로 간다면 한 번은 죽었다가 살아날 것이고 낙동강 아래로 가면 안전하다.
그로부터 얼마 후 우리나라는 극심한 이념의 대립을 겪으며 끝내는 6.25 전쟁까지 일어나게 된다. 그리고 이때 북한군이 점령한 지역에서는 많은 땅과 부를 가진 이들을 인민재판에 세웠고 그들의 상당수는 죽음을 맞이했다. 그러니 신도사가 남쪽으로 가라고 한 말은 결국 그들의 목숨을 살리는 말이 되었다. 또한 그 후 남하한 북한군은 낙동강 아래로는 내려오지 못했다. 그런데 신도사는 이도남하라는 말을 해줄 당시 또 하나의 예언을 남겼다고 한다. 그날 신도사를 찾아왔던 남자는 가산을 모두 정리해 남쪽으로 내려가라는 말을 듣고 신도사에게 물었다.
그러면 고향에는 언제쯤 다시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당신 자식 대나 손자 대까지는 돌아올 수 없다. 증손자 대가 되면 조상 위패를 들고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개성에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은 남북이 통일되는 것을 의미하거나 최소한 남북이 자유롭게 오고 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뜻이다. 그 시기에 대해 신도사는 증손자 대가 되면 이라고 말했다. 당시를 대략 1945년경이라고 하면 이미 77년가량이 흘렀다. 신도사에게 이 말을 들은 남자가 그 당시에 몇 살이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다. 하지만 대략 30세였다고 치면 지금은 이미 100세가 넘어 106세의 나이라고 가정할 수 있다. 그러므로 현재 그의 손자들은 이미 장성했을 것이고 증손자들도 태어나 어느 정도 자라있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을 정도의 시간이다. 증손자가 장성하여 조상의 위패를 들고 돌아갈 수 있을 만한 나이가 되는 것이라고 보면 대략 지금부터 그 증손자 대가 살아있는 향후 몇십 년이 신도사가 말한 예언의 시기라고 볼 수 있을 듯하다.
지금까지 통일에 대한 세 가지 예언을 살펴보았다. 과연 통일은 언제쯤 이루어지게 될까?